치명타 피해량 버프는 치명타 확률이 낮다면 효율이 매우 떨어지는 버프입니다. 그리고 버프를 받는 딜러가 일정 이상 공격력이 높아지면 치명타 피해량보다 공격력 버프의 효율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계승과 각인석 때문에 공격력 버프 효율이 크게 상승하였고 덩달아 베아트리체의 입지도 높아졌죠. 치명타 피해량 버프는 시즌2 이후에 등장하기 시작했지만 효율이 낮다는 사실을 깨닫고, 아니 직접 써보면 데미지 차이가 느껴집니다. 이처럼 공격력 버프에게 비빌 수 없는 성능이니 최대한으로 효율을 끌어올리려면 치명타 확률 버프도 같이 주었어야 했습니다. 이번 영상의 주인공은 스페라입니다. 에키드나, 사람 눈에 띄면 안 된단다. 너는 너무 눈에 안 띄는데? 스페라에 대하여를 시작하겠습니다. 저의 주관적인 의견으로 가장 쓸모없는 버프는 관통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신 이번에 상향을 받은 마리아의 관통력 버프 수치는 너무 높은 수치라서 각인석 세팅이 되기 전 관통력이 항상 부족한 초보에게 좋은 용사가 되었습니다. 마리아의 관통 버프는 좋은 편으로 볼 수 있죠. 그러나 스페라의 관통력 버프는 너무 낮은 수치라서 필요도 없습니다. 300? 누구 코에 붙이냐? 이 관통력 버프 다음으로 쓸모가 적은 버프는 흡혈입니다. 흡혈 버프는 현 컨텐츠에서 푸거스 이벤트 외에는 쓸 곳이 없습니다. 근데 그 푸거스 이벤트는 한두 달마다 하는 이벤트입니다. 게다가 흡혈 반지로 충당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더욱 흡혈 버프는 쓸모가 적죠. 스페라는 제가 쓸모가 없다고 생각하는 버프를 다 가지고 있어요. 그나마 괜찮은 버프는 치명타 피해량과 공격력 증가 버프인데 쓸모없는 버프를 추가시켜줌으로써 치피와 공격력 버프를 지들단의 밸런스 조율을 한 것 같습니다. 만약에 공격력 버프 말고 치역 버프였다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왜냐면 공격력 증가 버프가 고작 25%입니다. 이것도 너무 낮잖아. 카노가 50%야. 장점을 살펴보죠. 관통력, 흡혈, 치명타 피해량, 공격력 증가, 이와 같이 다양한 버프를 지녔기 때문에 초보에게 훌륭한 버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스페라는 초보용입니다. 관통력은 초보에게 꿀과 같고 흡혈은 팀의 유지력을 상승시켜주며 치피 75% 증가와 공격력 25% 증가는 계승과 각인석을 사용하기 전 무기 옵션 1.5개 수준의 버프량입니다. 이제 막 시작하는 유저에게 스페라는 다양한 버프를 주니 초반 가성비는 최상급입니다. 근데 이게 끝입니다. 솔직히 이제 막 시작한 유저에게 좋은 버프인데 개전용사라서 얻기 어려운 점이 이 장점마저 무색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단점을 다시 짚어보죠. 계승과 각인석을 하게 된 초보에게 스페라의 버프는 모두 어정쩡합니다. 팀의 유지력은 1계승하 승급용사 드레이크보다 못한 수준이며 공격력 버프는 25%로 도전해서 큰 활약을 절대 못하고 참고로 공격력 50%조차 활약하기 낮은 수치입니다. 치명타 피해량 75% 증가는 무기 옵션 하나급이지만 치약 버프가 없다면 무의미한 수준이죠. 그리고 앞서 말했지만 공격력 이상 돌판 용사라면 공격력 버프가 훨씬 좋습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초보를 위한 패시브를 가졌지만 개전용사라서 초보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모든 버프가 계승 때문에 어정쩡하고 공격력 25% 증가 말고 치명타 확률 25% 증가였다면 후반까지도 사용이 가능한 용사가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크로넷도 마찬가지입니다. 치명타 피해량 버프를 가진 용사들에게 치명타 확률 버프도 주었으면 좋겠네요.